안녕하세요. 좋은 소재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적토마입니다. 판매하신 무료 물건 접수는 제 번호 요 번호로 해주시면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이 아니라면 제가 방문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촬영하게 되면 경비가 발생합니다. 피질 좋죠? 야, 이거 고템이 나는 아, 삼색 병꽃 대물입니다. 물품번호 천백오십삼 번. 와, 땀에 아, 팍팍 완전히 막, 그죠? 아, 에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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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냐? 여기 사진 아주 나가서 해드릴까? 사진을 보여드리면은요, 어우, 나무 커요. 어, 제목에서 뭐, 아유, 아유, 썸네일에서 보셨지만 나무 큽니다. 자, H 여기 사진 얼마냐 하면은 삼 미터입니다. 삼 미터. 어, 삼 미터고요. W, W 해서 들어갈게요. W, W가 커, W도 커요. 사 미터입니다. 사 미터. 커요, 나무. 엄청 큽니다. 사 미터 폭이면 큰 거예요. 뺑돌이 사 미터입니다. 어디 우는 데 하나 없고요. 자, 근경 여기 사진. 아이고, 바람 들어가겠다. 근경이 사, 사십 점 나요. 사십 점. 아, 큰일 났네. 바람 들어가겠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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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바람, 이렇게 하면 안 들어가. 아, 사십 점이고, 목대에서 나오는 고템이 보세요. 사십 점이면 나이가 많지요? 그죠? 뭐 십 점, 십오 점짜리 아니고, 어, 바람 왜 이렇게 갑자기. 와, 사십 점, 사십 점. 왜, 이게 병꽃나무는 대부분, 대부분들 다간형이 많, 많은데, 야, 이렇게 단간목으로 딱 당당하게 올라와서 일 미터 딱 올라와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상계했습니다. 이것도 신기하네. 그죠? 여기서부터 막 다 분지가 되는데, 일 미터 외목대로 쫙 올라와서 올라간 형세가, 야, 진짜 내가 조선의, <laughs> 조선의 병꽃나무다라고 하는 것이 같습니다. 삼색 병꽃이고요. 어느 한 군데 모난 곳이 없어요. 아, 이 피질에서 나오는 고템이 보세요. 이 세월, 세월감이죠, 이거는. 예? 아이고, 이거, 이게 너무 올려치면 하고. 아이고, 수진아. 아이고, 수진아. 예. 이렇게 둘러보아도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어우, 여기 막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 야, 이런 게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구나. 어. 무뚱무뚱무뚱 난리 났죠? 어? 이것만 보셔도 뭐 사십 점의 병꽃나무에서 나오는 이 세월감, 예? 세월미. 야, 이런 게 진짜 고템이죠. 이, 이거 보세요. 하, 대단하죠. 이것만 봐도. 예, 이거, 이거 너무 싸게 주셔갖고 여기 사장님이 좀 정리하는데 얘가 얘가 앞쪽에 있었는데 뒤에, 뒤에 있거든요. 그래서 큰 나무 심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아예 그냥 옮기느니 내자 해갖고 저를 부르셔갖고 제가 여기까지, 어, 여기 어디? 왕자 동생 공주, 공주. 아유, 공주 왔습니다. 아, 그래서 어, 싸게 주셨습니다. 더 받아야 된다는 걸 안 돼, 나 갈 거야 하니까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기 왔습니다. 아이고만 세월감 보세요. 고태미 보시고, 아, 멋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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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 그죠? 이 정도의 수격. 멀리 가서 보여드릴까? 자, 너무 가깝게 보니까, 그죠? 자, 멀리 가서, 자, 이 정도, 이 정도. 자, 옆모습 뺑그래요. 아유, 그냥, 그냥 독립소로서의 그 당당함이 있습니다. 음, 이렇게 보시면은 어느 한 군데 제가 돌아, 돌아봐 드릴게요. 여기 지금 정비 중이라, 그죠? 한 군데 모난 데 없습니다. 제가 막 다 돌아보는데 요거 갖다가 어느 한 군데 넓은 오픈 스페이스에 갖다 놔면은 아주 포토존과 꽃이 삼색병꽃입니다. 어, 그래서 좋을 것 같아요. 아, 올해 꽃 많이 오겠네. 제가 작년에 꽃 봤거든요. 꽃 엄청 많이 열려요. 아, 열려. <laughs> 핍니다, 핍니다. 꽃이 열린대. 자, 아, 근들아. 자, 이 병꽃나무 대물이죠. 귀물이고 사십 점이니까 단감목으로 올라와서 뭔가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아, 저기에 뭔가 딱 응집되어 있는 뭔가가, 그죠? 무거워 보일 수도 있는데 뭔가 내용은 있습니다. 아, 이 피질에서 나오는 이 고태미와 이 세월감, 어, 이 수격에서 나오는 이 삼색 병꽃의 주인 어디 계십니까? 자, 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적토마였습니다. 안녕.